너희 나를 죽이고 싶어서 여기까지 왔을 텐데 나를 코앞에 빤히 보고도 손끝 하나 못 대고 있으니 그 속이 얼마나 타들어가고 있을까. 지금부터는 나 혼자 간다. 전원 라이트 블링거로 후퇴해서 대기권 상공에서 대기하도록. 왜? 재밌잖아. 왜 벌써? 제 얼굴 더 보시다 가시지. 한때는 인간들과 살아가려고 했다. 하지만 금방 실망했다. 인간은 포켓몬보다 못한 최악의 생물이다. 인간처럼 한심하기 짝이 없는 생물이 지배하고 있으면 이 세상은 엉망이 된다. 내 도끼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! 영감님, 영광의 시대는 언제였죠? 국가대표였을 때였나요? 난 지금이에요! 슬램덩크! 니놈들 앞에 있는 건 해적이다. 잘들 들어 산적. 내 머리에 술이나 음식을 뒤집어 씌우던 침을 뱉든 난 웬만한 일은 웃으며 눈 감아준다. 한솔아, 나 진화시켜줘. <laughs> 텐테몬 진화!